일단은 공포게임, 네, 일단은 물방울 소리라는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뭐 제가 일단은 이 공포게임을 즐기기 위해 여러분들 일부러 사운드를 다 껐습니다, 지금. 아, 그 사운드를 그 지금 불도 끄고, 예, 지금 콩이도 못 들어오게, 예, 돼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공포게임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공포게임, 자, 소리 들리시죠? 물방울 소리라는 공포게임입니다. 자, 소리 오십으로 하고. 새로운 이야기 시작하기. 프롤로그를 본다. 본다. 똑똑똑. 밤만 되면 저 물방울 소리가 떨어지, 떨어지는 소리가 날 짜증나게 한다. 어? 아, 이런 게임이구나. 어째요? 아, 짜증나. 밤마다 시끄러워서 잘 수가 없네. 수도꼭지를 바꾸던가 해야지. 아, 무서워, 이거. 자. 오! 수도꼭지 좀 잘 잠그고 자라니까. 나는 짜증을 내며 있는 힘껏 수도꼭지를 잠궜다. 프롤로그에서 무서운 거 안 나오겠죠? 어? 미연아, 일어나봐! 동생인가? 응? 아빠! 수도꼭지 잘 잠그고 자라 그랬지. 신경 써서 잠을 잘 수가 없잖아. 잘 잠궜는데 수도꼭지가 더 헐거워졌나? 아, 짜증나! 이놈의 집은 어디 하나 성한 구석이 없어. 내일 나갔다 오는 동안 고쳐놔, 알았지? 아하, 알았죠. 일 층에서 자는 나도 잘 자는데 오빠는 방귀가 너무 밝다니까. 룰루랄라 룰루랄라. 수도꼭지를 잠그고 자야 돼. 좋았어. 그랑 들르랑. 잠을 청하려 눈을 붙이자 지겨운 물방울 소리가 다시 들리기 시작했다. 밤새도록 물 떨어진 소리에 잠 못 들던 나는 아침 해가 떠서야 잠자리에 들 수 있었다. 결국 일어나 보니 밖은 이미 어두워져 있었고 친구들과의 약속 시간은 지난 지 오래였다. 지나간 지 오래였다. 어? 몇 시지? 아! 망했다! 너무 늦었잖아! 키보드 화살표 키를 이용하여 캐릭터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문이나 아이템 있는 곳에서 엔터를 누르시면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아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곳은 반짝입니다. 아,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어? 아무리 늦었어도 지갑은 들고 나가야지. 아싸, 천 원 받았다. 용돈. 어제 읽어 놓아둔 책이었다. 나나 이십일 권? 이십일 권 언제 나온 것일까? 어, 이런 게임 처음 해봐, 나는. 어? 오래된 유니폼이다. 어렸을 때 이걸로 의사놀이가 했었지. 이때가 그립, 그때가 그립다. 여동생에게 성화에 못 이겨 기르는 꽃이다. 이 꽃은 어찌된 게 죽지도 않네. 뭐 일단 갖고 올 거 없지? 이거 반짝이는 건가? 반짝이는 건가?
아니구만. 음흠. 어제 마시던 소주다. 아직 반쯤 남아있군. 어? 너 학생이라며? 이 자식이 이게? 불량 학생인데 여러분들? 불량 학생인데. 내 노트북이다. 노트북에 일기를 써뒀는데 로그인 비밀번호를 기억하... 뭐야 얘는? 뭐지? 이 층 복도로 나가시겠습니까? 오. 왜 이리 어두워? 어떡할 순간 바로... 어, 어, 귀신! 어. 요방 가볼까요? 부모님! 어, 부모님 여행 중이래. 어. 어, 부모님이 여행 중이랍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부모님은 여행 중. 여행 중인데 집에 아무도 없다. 자. 아! 아침인가? 보자. 오, 여기가 집이네요. 집은 밝은데, 여기는 밝은데, 여러분들. 소리가 왜 안 들리지? 원래 이 게임 소리가 없나요? 소리가 없나? 보자. 뭐 딱히 갖고 갈 것도 없고. 뭐야? 귀신도 무찌를 수도 없잖아. 그러면은 어, 뭐지? 신발장. 밖으로 안 나가시는데? 신발장에는 이미 온통 미연이 구두뿐이다. 여자들은 왜 이렇게 구두에 집착할까? 구두에 집착한다고? 여러분들도 그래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떨지 말라고? 뭔가 시작한 거 같잖아. 공포게임이잖아, 공포게임. 뭐야? 미연이가 어렸을 때부터 똥꼬집 부려서 산 피아노이다. 하지만 지금은 거대한 쓰레기일 뿐이지. 미연이란 애가 뭐 똥꼬집 뭐 그런 건가요? 화장실에 들어가시겠습니까? 안 들어갈래요? 여동생 많이 들어가셨던데. 미연아, 수도꼭지 고쳐놨어?
어? 아! 아차! 오빠 미안. 까먹었어.
아! 아유 못살아. 나 나갔다 올 동안 화장만 하지 말고 꼭 고쳐놔. 알았지? 응. 오케이. 힌트. 퍼즐을 풀거나 갖고 있는 도구를 응용하여 활용하시면 숨겨진 아이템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수정구두다. 미연이는 공부에 쓰는 물건이라 하지만 이건 아무리 봐도 장난감이지. 음흠. 뭐야? 왜 여기서 자 갑자기? 미연이의 옷이다. 솔직히 미연이에게는 <laughs> 별로 어울리지 않는 옷이라 생각한다. 미연이가 하루 대부분을 보내는 화장대이다. 이 녀석이 화장하는 시간에 공부했었으면 지금쯤 대단한 사람이 됐겠지? 뭐 밝은 갖고 왔는데? 여동, 여동생의 인형이다. 컴퓨터가 옆에 인형을 놓아두는 이 취향은 이해하기 어렵다. 야,
인터넷 수리센터를 찾는 중이야. 오늘 진호 선배들하고 만난다면서? 빨리 가봐. 수도꼭지 꼭 고쳐놓을게.
수도꼭지 고치는 데는 쇼핑몰 검색이라. 에휴, 별로 신경이 가지 않는다. 오케이.
음, 가봅시다. 거실로 나가시겠습니까? 네, 거실로 나갈게요. 아, 이거 뭔가 딱 봐도, 딱 봐도 화장실에 뭐가 있잖아. 아, 무서운데. 아, 뒤에 뭐 나올 것 같아. 뒤에 곰인형 있는데. 아. 아, 곰인형 있는데. 아. 어, 어. 없지. 야, 나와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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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아무것도 없구나. 오케이. 음, 역시 난 잘생겼군. 무슨 소리냐, 너는? 뭐야? 볼일을 보시겠습니까? 아니요. 양손 주머니에 넣, 넣고서는 성공의 사다리를 오를 수가 없다. 훗. 역시 하루를 명언으로 시작하는 나는 멋진 남자군. 아, 약간 중이병 캐릭터네요, 여러분들. 저 화장실 가야 된다고? 십구 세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요. 자, 여러분들 잠시 볼일 보세요. 아, 이게 다 화면이 갈아서 나오네. 야, 이거 화면이 가려서 나... 아닌가? 아, 화면이 가려서 나오네요. 어우, 오, 놀래라. 어우, 놀래라. 으, 시원하다. 하긴 어, 게임 캐릭터에 비... 뭔가 나가면 나오는 거냐? 나오는 거 아니야? 나와! 없네. 귀신이 없네요. 음. 뭐 아이템을 갖고 갈 만한 것도 없고. 음. 나가봅시다. 어? 밖으로 나가시겠습니까? 오빠 나간다! 수도꼭지 꼭 꽂혀놔! 응. 오케이. 저기 오빠 나가시는데 나와보지도 않아? 조금 섭섭해하며 관문 현관문을 열었다. 흑! 둔탁한 소리와 함께 현관문 손잡이가 부러져 버렸다. 젠장 되는 일이 없군. 어떡하지? 부러진 현관문 손잡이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가져가서 여동생 골래줄까? 아니야, 여동생은 약간 아니야. 현관에 잘 놔두고 가? 이거 이거. 현관에 잘 놔두고 간다. 난 여동생의 장난치에 이런 구찬스를 놓칠 만큼 재미없는 인간이 아니다. 부러진 현관 손잡이를 획득했습니다. 획득한 도구는 이에스씨 키를 누르신 후 도구 사용 버튼을 선택하시면 어, 획득한 도구를 확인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밖에도 있구나. 헉, 헉, 다 왔다. 두다리 치킨. 재욱이 형, 여기, 여기. 어딘데, 니가? 니가 누구세요? 너야? 재욱이 형, 왜 이래 늦었어요?
야, 물지가 내 집에 낫다냐.
이런! 내가 쏜다고 한 적 없는데? 어. 일 차는 원래 늦게 온 사람이 쏘는 거야. 네가 안 쏘면 누가 쏘냐? 안주는 남기지도 않고 뒤집어 씌우기는. 그래, 일단 마시자. 오케이. 어. 야, 뒷산에 있는 초등학교 이야기를 들었냐? 십 년 전에 폐교된 그 학교? 거기가 왜?
아니야, 십이 년 됐지, 십이 년. 그건 그렇고 그 폐교에 밤마다 누군가 뭘 찾는지 돌아다니고 있대.
노숙자나 주정뱅이가 아닐까요? 아, 아 그런 음산하고 외진 곳에 무섭게 왜 돌아다니는지 확인하러 가보지 않을래? <laughs> 너무 오래돼서 무너질지도 모른다던데 위험하지 않을까요? 응, 그럼 더 가봐야지. 술도 깰 겸 한번 돌아보고 들어가자. 오케이. 어디 어디야? 너 어딨어? 오! 꼬다리 생겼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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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아! 꼬리 잡기 꼬리 잡기. 쏘! 다다다다다! 허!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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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오케이. 아, 묘지를 막 기분 나쁘게 해. 뭐 게임이 이래. 으, 어째 수수하다. 자, 들어가자. 어? 진호 이거 봐요. 여기는 핸드폰도 안 터진다고요. 사는 녀석들이 쫄기는 빨리 들어와. 꼬매가 너무 무서워도 지리지는 마라. 같이 다녀주는 우리가 쪽팔리니까. 형, 예전에 여기 죽은 사람이 있다는 소문도 들리던데 안 들어가면 안 돼요. 어, 안 들어가자. 어, 들어가지 마. 그래 맞아. 위험하니까 또 사고 나면 안 되겠지? 네. 그러면 인명구조한다고 생각하고 어서 들어가. 어? 어! 기분 나쁜 소리와, 문소리와 함께 폐교로 들어갔다. 여기 꽤 넓은 층별로 나눠서 찾아보자. 위험하지 않을까요? 에이, 겁쟁이 같은 놈. 재우가, 우리는 삼 층 사 층 가볼 테니까 그 녀석 데리고 일, 일, 이 층에 누가 있나 찾아봐. 간다! 나중에 사 층에서 보자. 나도 간다. 재우가 그 찌질이 확실히 챙기라고. 아, 졸라 무서워. 아, 나 어떡해. 아. 아. 경호야, 난 이쪽 방부터 둘러볼 테니까 넌 저쪽 오른쪽 끝방부터 둘러, 돌아다녀봐. 헉? 네. 나갈래. 뭐라? 아, 저 문고리가 없네? 흑! 젠장, 미로도 열리지, 안 열리, 안, 안, 안 열리잖아. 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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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경호야, 여기 정문 문고리가 부-, 부서져서 나가는 길에 막혀버렸어. 뭐, 쓸만한 도구 같은 것도 있으면 같이 찾아놔. 네. 아, 다행이다. 오, 아이템.
이거 쓰면 하겠다. 덜 썩은 나무 토막을 얻었다. 잠깐만, 아이템 한번 봐봅시다. 여러분들 세이브. 어, 세이브 됐나? 어, 있다. 도구 사용. 뭐야 이게? 도리 도구 수리하기. 각 부러진 현관 손잡이. 오케이, 갑시다. 으, 피자! 아! 어. 교장실이라고 써져 있다. 교장실로 들어가시겠습니까? 어. 문 뒤를 무언가 마, 막고 있다. 이 문은 열기 힘들겠다. 제일 교무실이라고 써있다. 교무실로 들어가시겠습니까? 잠겨있어. 열리지 않는다. 제이 교무실이라고 써져있다. 잠겨있다. 아, 뭐 나올 것 같아. 여자 화장실. 엄마! 안 들어가지네. 남자 화장실. 엄마! 안 되는데? 야, 뭐 다 안 들어가죠? 이거 뭐, 뭐야 이거? 얘들아, 뭐야 이거? 얘들아, 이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들 전금레 히든카드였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모릅니까? 문의 못질이 잘못돼서 이쪽으로 도저히 나갈 수 없다. 하, 얘들아, 간다. 이곳은 미술실이고, 아! 미술실은 뭐가 나올 것 같아! 아! 아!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어, 안 들어가죠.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어? 어, 피야. 근데 뭔가 반짝거려. 어, 핏자국은 뭐지? 남은 바닥 틈새로 반짝이는 시꺼먼 물체가 보인다. 저 반짝이는 게 열쇠가 아닌가? 아, 이걸 왜 꺼내봐, 이 새끼야! 어! 젠장 틈이 너무 좁아 손가락이 들어가지 않는군. 왜 그걸 안 들어가지? 아, 문 열려있어. 아, 아. 아, 제발 못 갈 것 같아. 제발 살려줘. 아, 소리 마. 아! 어, 어. 아! 오! 어. 여러분, 저 불 좀 켤게요. 죄송합니다. 아, 나 못하겠다.
와, 와, 너무 무섭다, 이거. 아, 아, 죄송합니다. 불 좀 켤게요. 와, 와, 진짜로 무서워요, 여러분들. 이거 불 끄고 해봐요. 뒤에 고민형들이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 갈게요, 갈게요. 자. 흐! 안녕? 안녕? 아무것도 없지. 안녕하세요? 으, 별로 안 무섭지, 안 무섭지, 아무것도 없지! 뭐 안 나왔지! 아무것도! 뭐야? 여기서 뭐해? 형, 이거 찾았어요. 아, 시계 드라이버를 얻었다. 이 손톱만한 놈을 어디서 쓰냐? 형, 그런데 진짜 같이 다니면 안 돼. 아, 나 귀신에 홀린 줄 알았어. 아, 아까부터 누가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에휴, 그래, 그래. 뒤에서 잘 따라 붙어와. 아싸, 아싸. 친구 한 명 있다. 친구 한 명 있다, 얘들아. 친구 한 명 있다. 친구 한 명 있어. 자, 그거 한번 해볼까? 어, 아니야. 뭐, 아직도 좁대. 이거 아이템으로도 할 수 없나봐요. 세이브해라고요? 미술실 준비실이라 써있다. 아, 미술실 뭐 나오는데, 레알. 아. 으아! 아, 본디를 또 뭔가 막고 있대. 다행이다. 문 열기 힘들겠다. 체육 창고라고 써져 있다. 아싸, 잠겨있지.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지. 여기 안 들어가졌어? 여긴 뭘까? 아, 여기 못 나가는 거. 어? 뭐야? 으아! 야, 쥐 죽었어. 내가 뭐 했는데? 야, 뭐야? 아! 아! 계단이 부서져 지나갈 수 없다. 철근이 빠져 삐져나와 있어. 위험하겠는데? 아. 멈춘 지 오래된 개종시계이다. 이곳이 폐쇄된 지 십 년이 넘었으니까 아직까지 울리기 일리 없지. 시계 안쪽에 뭔가 있다. 시계 기름을 획득했다? 뭐야, 이 아이템 다 쓴 데 있어요? 뭐야, 착한 창고일 것 같다. 기름을 좀 칠하면 될 것 같은데? 뭐야, 나 기름 얻었잖아. 아, 기름 이렇게 사용하는 거라고요? 아, 예. 흐. 아, 야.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이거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여러분들. 이게 도구가 이런 식으로 쓰는 거구나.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꺼낼게요. 잠깐만요. 이거를 도구 사용으로, 아까 이게 시계 드라이버를 일호라고 준 것 같아. 아, 이곳에 도구 사용할 수 없다고요? 그럼, 토막, 나무 토막. 근데? 나 뭔가 저기 들어가기 싫어. 아, 사용 안 돼. 아. 또 세이브라고요? 알았어요.
갑니다. 갑니다! 사나이! 난! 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쭈꾸루 게임 처음 하는데 진짜 어렵네요. 어, 뭐야, 등유통이다. 안을 보니 기름이 남아있다. 휘발유 같은데 들고 가기엔 너무 번거로워 보이는군. 부서진 의자이다. 창고의 습기 때문인지 걸레가 젖어있다. 써서, 썩어서 그런지 약취가 너무 심하다. 녹슬어버린 선반이다. 선반 위에는 먼지와 쓰레기들만 굴러다니고 있다. 어? 이게 뭐지? 망치머리를 획득했다? 망치머리? 어, 망치머리를 획득했어요. 손잡이 부분만 있으면 어떻게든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가도 되지? 나 다 간다? 나 다 가? 어! 아니, 저, 저 닿는 거 졸라 무서워, 저거. 뭐야? 못사님은 잘하시는데 중령님 일부러 그러는 게 이게 일부러 하는 것처럼 보입니까? 야, 이거 안 가지지? 어디로 가야 돼, 이러? 여기 또 핀데? 나무 토막하고 망치 조합할 수 있다고요? 조합을 어떻게 해요? 조합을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합쳐, 어떻게? 나무 막대기 있고, 어떻게 해? 레벨도 있네. 체력도 있어, 이거. 아, 도구 수리하기요? 아. 어? 오, 망치 됐다. 오! 오, 망치. 한번 가볼까요? 여기 열리나? 망치로. 망치로 안 되네요. 예. 가볼게요. 안녕? 어. 아, 이 층으로 올라가. 아, 진짜 잘 만들었다. 아, 왜 이렇게 어렵게 해놨어요? 아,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제 죽을 것 같지만 가볼게요. 이 층 올라가시겠습니까? 예. 아, 다행이다. 이 자식도 올라가면서 왜 문을 잠그고 난리.